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 뉴스입니다. 서울 지하철 오 호선 연장 사업이 다음 달 노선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간 노선 연장안을 두고 인천시와 김포시가 합의점을 찾지 못하면서 올해 초 정부가 중재안을 내놓기도 했는데요. 여전히 두 지자체의 입장은 평행선을 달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취재기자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김진재 기자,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가 지자체 의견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인천시와 김포시의 의견 조율이 쉽지 않아 보인다고요?
네, 일단 두 지자체 모두 대광위 중재안에 백 퍼센트 만족하는 분위기는 아닙니다. 어, 대광위는 인천 검단 신도시 내에 두 개 역사를 설치하고 인천시와 김포시 경계 지역인 불로 대곡동에 계획했던 역사를 김포 감정동으로 옮기는 내용으로 중재안을 발표했는데요. 어, 인천시는 중재안에 반대하며 인천 내 네 개 역사 설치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검단 신도시 두 개 역사에 더해서 원당동과 불로 대곡동에도 각각 역사를 설치해야 한다는 건데요. 원당동, 불로 대곡동 주민들의 반발에 더해서 인천 서구 지역 총선에서 오 호선 인천시안 반영을 공약했던 민주당 후보가 당선되면서 인천시가 기존 주장을 철회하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네, 그럼 김포시도 중재안에 반대하고 있는 건가요?
어, 김포시는 당초 검단 신도시 한 개 역사를 지나는 노선을 주장해왔습니다. 어, 지금도 김포시안이 최적안이라는 입장에는 변화가 없습니다. 다만 김포시는 사업 진행을 위해서 중재안을 받아들이기로 결정하고 주민 의견을 바탕으로 김포경찰서역과 풍무이역, 통진역 등을 추가 설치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김병수 김포시장은 최근 홍철호 전 의원이 대통령실 정무수석 비서관에 임명된 데 더해 각 노선의 경제성을 고려하면 최종 노선 결정에서 김포시 의견이 받아들여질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앞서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이번 사업이 검토될 때 지자체 간 합의가 전제 조건으로 반영됐었는데요. 이렇게 합의가 쉽지 않다 보니 주민들 사이에서는 사업 무산 우려도 나오고 있다고요.
네, 앞서 대광위는 지티엑스 D노선의 예타 결과가 나오게 되면 오 호선 연장 사업의 경제성을 확보하는 데 어려움이 생길 것으로 보고 조속한 노선 확정이 필요하다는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어, 그간 사업 지연을 지켜본 시민들도 노선 확정이 더 늦어지게 되면 자칫 오 호선 연장 자체가 무산될지도 모른다고 우려하고 있는데요. 어, 강범석 인천 서구청장도 최근 한 언론사 기고를 통해 인천시와 김포시의 두 가지 노선, 노선 중 하나가 선정돼야 하는 것이 아닌 사업 자체가 무산될 수 있음을 확실히 인지해야 한다며 조속한 노선 확정을 위해 양측 지역 주민들의 냉정한 판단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어, 대광위가 예고했던 노선 발표 시기가 임박한 만큼 원활한 사업 추진을 위해서는 대광위의 중재 역할이 어느 때보다 필요한 상황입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 김진재 기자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부천시가 부천교육지원청, 부천부곡초등학교 등과 학교시설 개방에 대한 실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주차난이 심각한 부천 부곡초등학교 일대 시민 주차 편의를 제공하고 지난 일월 준공한 학교 체육관을 시민에게 개방할 예정입니다. 주차장은 야간에 거주자 우선 주차구역으로 계약자에 한해 이용할 수 있으며 내년 일월부터는 체육관, 운동장을 개방할 예정입니다. 이로써 부천시는 부천도시공사가 통합 위탁 관리하는 여덟 개 학교를 포함해 모두 스물일곱 개 학교와 시설 개방 협약을 맺게 됐습니다. 부천시가 올해 지적 재조사 사업지구인 춘의, 옥길 이, 내동지구에 대한 측량을 실시합니다. 지적 재조사 사업은 토지의 실제 현황과 일치하지 않는 과거의 지적 공부의 등록 사항을 바로잡고 디지털로 전환하는 국가정책 사업입니다. 부천시는 춘의지구 등 세 개 지구 백삼십칠 필지에 대해 온라인 주민 설명회를 개최했으며 사업 추진을 위해 토지 소유자 삼분의 이 이상의 동의를 받고 있습니다. 지적 재조사 측량 시 표시된 임시경계점을 토대로 경계 협의가 진행되기 때문에 사업지구 토지 소유자는 가급적이면 현장에 참석해야 합니다. 부평구가 개별 공시지가를 결정 공시했습니다. 대상은 사만 천오백십육 필지인데요. 토지 특성 조사와 지가를 산정한 후 감정평가사의 검증을 받아 지난 삼월 십구일부터 사월 팔일까지 열람과 의견 제출을 실시했습니다. 이후 부평구 부동산 가격공시위원회 심의를 거쳐 최종 확정했습니다. 결정된 개별 공시지가는 구토지정보과로 문의하거나 구 누리집 및 부동산 공시가격 알림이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소유자나 이해관계인은 오는 오월 이십구일까지 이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지난해 전국 주요 도시 중 인구 순유입률이 가장 높았던 인천이 올해 일 분기에도 인구 증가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해 내내 인구가 빠져나갔던 서울은 인구 감소가 멈췄고 경기 지역 인구는 올해도 계속 늘고 있습니다. 이관성 기자의 보도입니다.
통계청이 집계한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전국 시도별 전입 전출 인구 이동을 보면 전출보다 전입 인구가 많았던 지역은 수도권과 충남, 세종뿐입니다. 경기와 인천은 만 삼천백여 명과 구천육백여 명 정도 많았고 충남과 서울은 사천구백여 명과 천백여 명 정도 순인구가 늘었습니다. 나머지 도시들은 전입보다 전출이 많아 인구가 줄었습니다. 인구 순이동률로 보면 인천이 일 점 삼 퍼센트로 가장 높았습니다. 충남과 세종은 영 점 구 퍼센트와 영 점 육 퍼센트였고 경기 지역이 영 점 사 퍼센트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외국인 제외 주민등록 인구가 올해 일월부터 삼백만 명을 넘어선 인천은 연령별 인구 이동에서도 고른 분포를 보이고 있습니다. 저출산 인구 감소 상황에서도 주요 경제활동 인구와 청소년 아동 인구가 함께 늘어났습니다.
인천에서는 일자리보다 주택 문제 때문에 인구 유입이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한 해에도 인천 순유입 인구 삼만 삼천오백여 명 중에 이만 삼천구백여 명이 주택 때문에 전입했다고 사유를 밝힌 바 있습니다. 통계청과 도시계획 전문가들은 그동안 수도권에 신도시 조성 등 주택 공급이 많았고 주거비용 부담이 덜한 인천에 인구가 이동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검단이라든지 루원시티라든지 뭐 경제자유구역도 있는데요. 그 지역이 이제 외곽의 대규모 아파트 단지들이 좀 서울 경기보다는 상대적으로 좀 저렴한 주택들이 좀 공급이 됐고, 지하철이라든지 고속도로라든지 광역교통망이 좀 어느 정도 확충이 돼서.
지난 한 해 삼만 천여 명의 인구가 빠져나갔던 서울은 올해 일 분기 인구 감소가 멈췄고 지난해 사만 오천 명 가까이 인구가 늘었던 경기 지역에서는 올해 일 분기에도 만 삼천여 명의 인구가 증가했습니다. 헬로tv뉴스 이관서입니다.
경기도가 오월 일일부터 교통비 일부를 환급해주는 더 경기패스 사업을 시행합니다. 경기도민이라면 전국 어디서나 모든 대중교통수단을 대상으로 사용한 교통비 일부를 환급받을 수 있는데요. K패스 전용 카드를 발급받은 후 K패스 누리집에서 회원가입하면 자동 적용됩니다. 회원가입 시 자동으로 주소지 검증 절차를 진행하며 경기도민임이 확인되면 자동으로 더 경기패스 혜택이 적용되는 구조인데요. 더 경기패스 사용 시 매달 대중교통 비용의 이십 퍼센트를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삼십구 세 이하 청년의 경우 삼십 퍼센트, 저소득층의 경우 오십삼 퍼센트를 환급 적용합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내 교통안전시설을 필수 설치 기준을 수립해야 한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서울시의회 김교남 의원은 오 분 자유발언을 통해 어린이 보호구역 교통안전대책 마련을 촉구했는데요. 김 의원은 현재 서울시 어린이 보호구역 안전시설은 어린이 보호구역 표지판이나 반사경, 방호 울타리 등 기준 없이 제각각 설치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사고 예방을 위한 시설물이 법정 의무 설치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안전 공백이 발생하고 있다며 이에 대한 대책 마련을 주문했습니다. 최근 오 년간 서울시 어린이 보호구역 내 교통사고는 이천이십 년 이백오십 건에서 지난해 삼백삼십일 건으로 계속 증가하고 있으며 어린이 보호구역 도로 중 삼십일 퍼센트는 차도와 인도가 분리되지 않은 이면 도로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지난해 하락했던 서울 시내 공시지가가 올해 다시 상승했습니다. 서울시는 삼십 일 이천이십사 년 개별지 팔십육만 삼천백구십일 필지의 공시지가를 결정 공시했습니다. 공시 결과 올해 서울 시내 공시지가는 지난해와 비교해 일 점 삼삼 퍼센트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모든 자치구의 공시가격이 상승했는데 강남구가 이 점 영사 퍼센트로 오름폭이 가장 컸습니다. 은평구 일 점 영칠 퍼센트, 양천구는 영 점 팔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개별 공시지가에 대해 이의가 있는 경우 다음 달 이십구일까지 자치구나 동주민센터에 이의신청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인천시의 전체 땅값 규모가 삼백육십칠조 원으로 조사됐습니다. 인천시는 올 일월 일일 기준으로 조사 산정한 육십삼만 사천육백사십팔 필지의 토지 가격을 결정 공시했는데요. 올해 인천시 개별 공시지가 변동률은 일 점 삼오 퍼센트로 최근 십 년 중 가장 낮은 변동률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국토교통부에서 이천이십 년 수준의 공시가격 현실화율을 적용했기 때문입니다. 인천의 전체 땅값 규모는 삼백육십칠조 원이며 지가총액은 서구가 팔십삼조 원으로 가장 높았습니다. 이어 연수구 육십삼조 원, 중구 오십육조 원, 남동구 사십구조 원 순입니다. 최고지가는 부평구 부평동 백구십구 다시 사십오로 일 제곱미터당 천사백삼십팔만 원을, 최저지가는 옹진군 대청면 대청리 임야로 일 제곱미터당 이백팔십일 원입니다. 강화 옹진군을 제외한 평균 공시지가는 일 제곱미터당 칠십일만 이천 원입니다. 결정된 개별 공시지가는 부동산 공시가격 알림이와 군구 개별 공시지가 담당 부서 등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달 수도권에서 이만 삼천여 가구의 아파트가 분양에 나섭니다. 부동산 플랫폼 직방 조사를 살펴보면 수도권의 오월 분양 예정 물량은 이만 삼천사백사 가구인데요. 지역별로 보면 경기도에서 가장 많은 만 팔천구백팔십일 가구가 공급되고 서울 이천사백오십구 가구, 인천에선 천구백육십사 가구가 분양될 예정입니다. 특히 인천 계양구에서 천구백육십사 가구가, 경기 김포시에서 천이백 가구가 예정되는 등 대단지 아파트가 대거 분양시장에 나옵니다. 올해 인천을 찾는 중국 단체 관광객 수가 팔만 명에 달할 전망입니다. 인천시는 중국 산시성 시안시와 일반 관광 및 특수목적 단체 약 팔만 명을 인천으로 유치하는 내용의 업무 협약 세 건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우선 중국의 전기바이크 회사 임직원 만여 명에 대한 포상 관광을 유치했습니다. 이들은 중국 각지에서 이백 명에서 삼백 명씩 항공기를 이용해 인천으로 들어올 예정입니다. 첫 일행은 다음 달 이십오일 실시하는 맥강 파티 전후로 인천에 올 것으로 보입니다. 또 유월에서 팔월 방인하는 수학여행단 육천에서 칠천 명과 각종 단체 인원까지 합치면 올해 약 팔만 명이 관광을 위해 인천을 찾을 것으로 시는 내다보고 있습니다.
인천시가 하절기 수인성 식품매개 감염병 비상방역 대응 체계를 가동합니다. 최근 기온 상승과 야외 활동 증가로 물이나 음식으로 감염되고 있는 콜레라와 장티푸스 등 수인성 식품매개 감염병 집단 발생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시는 우선 오월부터 구월까지 군구 보건소와 함께 비상방역 체계를 운영합니다. 특히 감염병과 설사 환자 집단 발생에 대한 감시를 강화할 계획입니다. 이외에도 담당자 대응 역량을 위해 모의 훈련을 비롯해 간담회 등을 통해 역학조사 지원 체계 재정비와 활성화 방안도 마련할 예정입니다. 경기도가 경기 북부특별자치도의 새 이름을 오는 오월 일일 공개합니다. 도는 일일 오후 두 시 경기도청 북부청사 평화누리홀에서 경기 북부특별자치도의 새 이름을 알리는 대국민 보고회를 열 계획인데요. 보고회에는 김동연 경기도지사를 포함해 경기도민 약 삼백 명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앞서 도는 경기 북부특별자치도 새 이름 짓기 대국민 공모전을 진행했는데요. 도는 선정된 새 이름이 경기 북부특별자치도 추진에 새로운 동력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특별사법경찰단이 오는 오월 칠일부터 이십사일까지 도내 축산물 가공 판매업소 등을 대상으로 불법 행위 집중 단속에 나섭니다. 도특사경은 원산지 거짓 표시와 축산물 유통 기준 준수 여부 등을 중점 점검할 계획인데요. 특히 외국산 돼지고기를 국내산으로 판매하는 행위를 잡기 위해 돼지고기 원산지 판별 키트도 활용할 예정입니다. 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